차량 리뷰는 되게 힘든 일이구나.
되게 힘들고 되게 뭐 이걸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저도 사실 좀 하고 싶은 말이 좀 굉장히 많긴 한데 강민태 저놈 어? 맨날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했는데 퓨어한 스포츠카는 지티쓰리 알에스밖에 없다라고 늘 외쳐왔는데 참 그
이제 어, 주행하러 갑니다. 주행하면서 구일일의 제대로 된 진가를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오, 제가 구구일은 타봤는데 실제로 구구일은 처음 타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어, 설레면서도 뭔가 흥분되기도 하는데 과연 신형은 또 어떤 모습들이 있을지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기어 노브가 너무 귀여워. 가볼까요? 와, 이 얼마 만에 해보는 open airing인가. 게다가 구일일 까레라라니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뚜껑을 열고 에어컨을 쐬면서 바깥 바람과 안에서 시원한 공기를 마실 때 우리는 비로소 성공을 했다, 이런 말이 있었어요. 지금 제가 살짝 성공한 그런 기분을 느끼고 있는데 잠깐이지만 살짝 성공한 삶을 한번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나 막 지금 약간 사람들이 막 쳐다보는 기분인데? 나 지금 노멀 모드 맞지? 와, downshift! 오, 와, 이거 진짜 노멀 모드 맞아? 와, 진짜 이 차는 외관으로 봤을 때는 너무 점잖아 보이는 차인데, 와, 막상 주행을 하면 와, 정말 다른 면모를 보여줍니다, 지금.
어씨, 또, 또 따 왜 하노?
어, 예.
이거 어, 어제 땄는데 어?
아이, 진짜.
<laughs>
아, 왜 그래? 촌스럽게.
랄랄라 룰루랄라 우후. 아, 눈부셔. 아! 아!
어, 무서워. 어, 무서워. 깜짝이야. 어, 왜 그래?
어, 차가 엄청 빨라.
어,
난 살짝 발만 올렸는데 이렇게 미친 듯이 나가네.
어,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오호, 미쳤나봐.
야, 깜빡이 좀 켜고 밟어. 아, 깜짝 놀랐잖아.
오호, 아니 살짝 눌렀는데 차가 멋대로 나를 던졌어.
아, 씨. 아이, 또 이, 이런 이런 상투적인 말을.
아, 진짜로. 아니 얘가 팔 단 피디케이 이 세대인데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알던 피디케이랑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니야?
이 클리핑에서 음, 저 약간 좀 흥분해서 목소리가 커졌는데 이 클리핑에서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나? 이게 뭐지? 원래 피디케이 특성이 시내에서 엄청 울컥거리거든.
아니, 아니 근데 칠일팔부터는 그렇게 많이 울컥대지 않는데. 음.
형이 몰아보면 알겠지만 그 칠일팔에 버벅임조차도 없어.
음. 아, 여기는 출력이 확실히 좋으니까.
아, 출력이랑 전혀 상관없이 그 미션이 이렇게 딱 맞물렸을 때 이 저단에서 이천과 한 이천오백, 삼천 이 사이에서 이게 기어가 왔다 갔다 할 때 이게 피디케이가 고민하는 순간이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
아, 진짜?
그냥 악셀 밟으면 바로 그냥 밸런스 and green shift.
음, 보다가.
걔라, 걔는 얘를 따라 만든 건가?
음. 아?
어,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네요. 미션에 관해서는 그냥 포르쉐 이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이 피디케이 미션이 그냥 종결자 같아요.
듀얼 클러치가 나오면서도 피디케이의 그 성능은 거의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으니까, 그 소위 말해서 외계인을 갈아서 넣었다라고 하는 게 어, 엔진보다는 사실은 그 미션 쪽에 이야기들이 더 많아요.
네네. 네네. 네. 와. 네네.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뭐 완결 무결하다 뭐 이야기가 나올 정도니까.
네네네. 음, 음. 지금 뭐 보면 계기판에서도 알다시피 저희가 이제 노멀 모드로 주제, 주행을 하고 있는데 뭐 내비게이션이 이제 그 계기판 클러스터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현재 위치라든가 뭐 제가 저희가 내비를 찍었을 때 아, 일로 가면 아, 자이로를 못 하는데 망했네. 아, 내비를 안 찍으니까 이거 알 수가 있나. 아, 망했어.
야, 이렇게 가면 어디로 가?
이렇게 저도 여기 길을 몰라요.
아, 진짜?
음, 키는 시계 방향 오른쪽으로 돌리면 시동이 켜집니다. 자, 간다. 와. 운전을 딱 지금 좌석에 앉아서 좌석 대단히 편안하고요. 제가 지금 이거 촬영차 따라다니면서 대단히 rigid하고 하드한 차를 타고 왔는데 컴포트하면서도 트의 착좌감은 상당히 탁월합니다. 그리고 top을 열었을 때 아, 요 이게 wind deflector가 없으면은 이 안으로 유입되는 이제 난기류, 이 turbulence 때문에 상당히 이제 불편함을 겪을 수 있는데, 현재 시속 구십 킬로미터임에도 불구하고 이 난류가 돌아가는 소리는 나는데 제 머리털을 휘날리게 한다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자, 기어를 삼 단까지 내려보고 악셀링을 가볍게 오십 퍼센트까지 전개해 볼게요. 와! <laughs> 와! <laughs> 야, 엑셀 off를 했을 때 바로 뒤에 팝콘 후저음이 들리네요. 자, 차선 변경.
어, 출렁출렁하는 그 이런 롤링이 없어. 뭐 아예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인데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적어요, 롤링이. 아, 엑셀 지금 구십 킬로미터에서 이 단, 이 단에서, 야, 엑셀 위험하게 운전하면 여러분 자신과 나의 차와 타인의 생명과 재산을 위험할 수 있, 위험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안전하게 운전하겠습니다. 자, 근데 오늘 이 프로그램이 영업사원이에요. 기호 이 번 데저트 이글입니다.
오, 오, 야, 이거 노멀 모드 맞아? 나 잘못 놓은 거 아니야? 맞네요. 이 아이에스지 기능이 상당히, 오! 상당히 <laughs> 셉니다. 정말 살짝 브레이크에서 발을 살짝만 떼도 시동을 걸려버리는데 지금은 아이에스지 기능이 활성화가 돼서 꺼져 있는 상태죠. 근데 여기서 살짝만 누르면 오, 멈췄다가 출발할 때 이 아이에스지 기능이 커지면서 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이게 지금 open airing을 해서 들으니까 확실히 더 소리가 와닿습니다. 저는 베렌을 운전을 하고 있는데 베렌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굉장히 커요. 그 친구도 이제 터보 엔진이죠. 근데 사실 이게 차를 운전을 하다 보면은 이 배기음이 남한테 잘 들리고 이런 거는 어느 순간 중요해지지 않습니다. 차를 운전하는 건 저거든요. 제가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 이 배기음의 만족이 오너한테 들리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배기음의 유입이 실내로 잘 되는 차가 이 오너들이 만족을 하면서 오래 탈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차들이 그 부분이 부족한 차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베렌, 아니면 제가 얼마 전에 시승했던 제이씨더블유 이런 차들도 밖에서 들으면 배기음이 굉장히 크고 팝콘도 굉장히 잘 터지는데 이 구일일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도 잘 들리는데 오너한테도 굉장히 잘 들리기 때문에 아마 운전하시는 내내 청각적인 즐거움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미단시티?
네네네, 미단시티 한번.
아, 목적지를. 아, 그래도 내비게이션이 많이 좋아진 편이에요.
네, 내비게이션이 직관적이긴 해요. 뭐 저희가 이제 익숙한 내비게이션이 아니고, 저도 포르쉐에서 내비게이션이 <laughs> 되는 거 처음 봅니다. 그래서 약간 좀 당황스럽긴 한데 이 조작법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포르쉐 같은 경우는 여러 옵션 중에 내비게이션 옵션은 추천하지 않아요, 보통. 근데 이번 거 같은 경우는 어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옆에 뭐가 많이 붙네요.
직관적으로 참 보여주는데 어, 이런 건 굉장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앞에 하늘이 너무 예뻐요.
네네. 딱 지금 하늘을 보면 로드스터를 타기에 굉장히 좋은 그 날씨네요, 지금. 지금 굉장히 편합니다. 저희 그냥 일상적으로 달리듯이 그냥 편안하게 한번 주행을 해보고 있는데, 어, 이게 뭐지? 이게 스포츠카인가 싶을 정도로. 이거 형 잠깐만 이거 좀 해줘봐. 저 플-, 스포츠 플러스 같은 거 한번 눌러줘봐요.
뭐 스포츠 플러스?
네.
잠깐만 섀시를 가서, 아, 이거 손이 가까이 가니까 이게 옵션들이 활성화되네.
네. <laughs> 되게 편하네요.
자, 스포츠 플러스로?
네네. 스포츠 플러스가 굉장히 좀 제일, 어, 바로 알피엠 반응이 바로 오네요.
자, 스포츠 플러스를 올리니까 섀시도 바로 스포츠로 바뀌어.
네네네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 네네. 지금 샤시랑 엔진, 미션 모든 반응이 굉장히 빨라지고, 그리고 배기음까지도 바로 변하는데, 확실히 스포츠카 만드는 회사답게 뭐 네가 알아서 선택해라 막 이런 느낌이에요. 다른 차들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단순한 스포츠 모드가 아니에요. 지금 얘는 막 지금 뭐 당장이라도 튀어나가야 될 것 같아. 악셀 지금 조절하는데 약간 좀 신경이 쓰일 정도로 미션 반응이라든가, 제가 지금 이렇게 변-, 변속을 많이 해보고 있는데 악셀은 그렇게 많이 밟지는 않았어요. 그런데도 지금 육 단, 칠 단까지 넣어도 그냥 편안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미션 지금 막 내-, 내리는데도 이렇게 편하게 막 삼 단씩 그냥 쭉쭉 올라가고 쭉쭉 내려가.
네.
이게 삼 단이 이렇게 확 내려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워요. 아, 전 미션이 지금 미친 것 같아요, 그냥. 아니, 이런 반응을 해준다고?
자, cruising 모드를 여기 옆에 스틱 같은 게 있는데 요걸 조작하면 cruising 모드인데, 아, 이 귀한 구일일을 타볼 수 있는 시간을 cruising에다가 시간을 할애하고 싶진 않아요. 제가 풀 매뉴얼로 저는 운전을 하고 싶습니다. 아, 앞에 이제 세계적으로 유명한 랜드마크 다리가 있죠. 네, 지금 이제 주행샷도 동시에 촬영하고 있는데, 야, 이거지 바로. 어? 형들 보고 있나? 이거지 바로. 아, 깔끔해요. downshift 하고, <laughs> 아, 뭐 백 개의 말이, 오십 개의 문장이, 삼십 개의 표정, 뭐 이런 게 필요 있겠습니까? 그냥 지금 뒤로 들렸던 화끈한 소리, 그리고 이 바깥으로 펼쳐지는 이 청명한 하늘, 애국가 삼 절 뭐죠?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아, 제가 영업사원인데 또 이 차가 주는 피드백이 주는 너무나 강력한 오감을 자극하는 이런 여러 가지의 자극 때문에 잠시 또 영업사원의 책무와 의무를 잠시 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이 탑을 닫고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을 닫아도 배기음이 잘 유입이 되는지 한번 그런 것도 살펴볼게요.
그래서 다우니 꿀팁! 그 구일일의 이제 soft top은 지금까지의 top들과는 다르게 주름이 안 가는 그런 특수한 재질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저도 구팔이를 주행을 할 때 어, 사실 이 soft top이 먼지가 많이 붙는다는 단점이 있었고, 비가 올 때 제대로 말리지 않으면 좀 주름이 잘 간다 이런 단점이 있었는데, 이번에 구일일부터는 그런 단점이 없어졌다고 하니까 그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까브리올레 top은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하에서는 언제나 주행 중에 열고 닫을 수가 있으니까 주행하시면서도 갑자기 닫고 싶어 하면은 칠십 킬로미터에서 닫으면 되니까. 근데 구팔일 같은 경우에는 육십 킬로미터 이하에서만 닫을 수가 있었어요. 십 킬로미터 정도 더 여유를 줬네요. 이게 진짜 구형을 사지 않고 신형을 사야 하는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뭐 주행 시야나 이런 것들도 대단히 지금 편해요. 차가 뭐 너무나 이게 차폭이 거의 일 점 팔오 미터 정도인데 뒤 휀다나 이런 게 넓어가지고 뭐 여성의 이제 아름다운 여성의 신체 어, 뒤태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이제 라인이잖아요. 사이드 미러의 크기도 시승기 영상을 찍을 때 공통적인 기준으로 항상 바라보는 게 이제 사이드 미러랑 이런 것들 시야 정보에 표시되는 양인데, 룸미러는 좀 좁아요. 그래서 이렇게 top을 닫았을 때는 조금 이제, 어, 좀 신경 쓸 수 있는데, top을 열었을 때는 뭐 그런 게 뭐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하체의 느낌, 지금 스포츠 플러스임에도 불구하고 노면의 이음새, 교각 이음새, 요철을 통과했을 때 고급지게 댐퍼가 고급지게 흡수를 해서 딱 로드 홀딩을 놓지 않는 느낌, 이거 대단히 훌륭합니다.
top을 이제 닫았고요. 그래도 이제 배기음이 잘 소리가 들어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히 배기음보다는 아무래도 top을 닫으니까 엔진음이 더 많이 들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이게 왜 소리가... 네?
놓쳤어요. 왜 그리라.
아, 그래요?
네.
어떻게 오실 수 있어요?
일단 찾아가 볼게요. 거기 뭐 보이죠?
자, 고속도로 올라타기 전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실내 옵션 중에 좀 많이 주목할 만한 게 이 오디오 시스템이거든요. 과연 스포츠카에 오디오가 필요하냐? 근데 저는 좀 한번 궁금해서 이 오디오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체에서 아하, 우후! 와, 좋네 날씨 진짜.
속도를 안 올라가면 백 킬로미터야, 백 킬로미터.
아하, 좋아! 아, 아저씨 둘이서 신났어 지금. <laughs> 이게 뭐라고. 오픈 로드스터의 맛은 이런 겁니다. 항상 이 맑은 하늘과 오픈했을 때의 이 감성과 그리고 음악이 만났을 때 이 자체만으로도 그냥 로드스터는 끝났어.
아, 정말 인천공항까지 이십이 분 걸린다고 하는데 딱 리모와 캐리어를 싣고, 아, 이러고 놀러 가면 진짜, 아, 그죠?
네. <laughs> 네. 아, 놀러 가는 거죠. 앞뒤로, 앞뒤로. 뒷자리에다 싣고 앞에 캐리어에다 바로 실으면 딱 될 것 같네요.
네. 자, 뒤에는 내 거, 앞에는 네 거 해가지고, 아,
네네. <laughs> 네, 딱 해서 놀러 가는.
스티어링 휠의 네 시 방향에 있는 이제 소위 말하는 필살기 버튼, 이것을 누르면 약 이십 초 동안 이 차의 최대 출력을 낼 수 있습니다. 모든 퍼포먼스를 끌어내서 사용자에게 안전한 피드백을 주면서, 차가 항상 이렇게 말해요. 하늘에서 다스리면서 야 괜찮아 포르쉐야, 뭐 그런 메시지를 항상 등허리, 손, 귀, 눈 모든 오감을 자극하면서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씨, 아직도 야, 필살기 버튼을 오 초만 허락했을 뿐입니다. 이십 초 동안 다 누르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아,
아, 그리고 우리가 옛날에 N 리뷰할 때 있었잖아요.
아, 네.
엔지에스, N 그린.
아, 엔지에스, N 그린 시프트가 아니라 저기 그, 아, 그 boosting을 하는 건데 overboost 기능을 쓰는 건데 얘도 달려 있어요.
네, 이거 편집해주세요. 네. 사실 포르쉐가 원조잖아요. 얘 누르면 딱 벌써 boost 퍼포먼스, 스포츠 response가 바로 발동이 되거든요.
맞아요. 스포츠 response가, 네.
근데 이십 초 동안 쓸 수 있어요. 악셀 반응이 바로 달라지면서 이 overboost를 쓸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끝나잖아요. 근데 엔지에스는 안 되잖아요. 얘는 바로 돼 또. 이게 계속 이어집니다.
어, 아, 그러군요.
네네네, 이어져요. 이 정도로 달릴 준비가 됐다는 뜻이죠.
자, 이제 스포츠 모드로 바꿨습니다. 오! 오, ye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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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야, 이게, 이게 터보 엔진이야? 와, 소리가 보셨죠? 아까 노멀 모드에서 이천 알피엠이었는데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 바로 천 알피엠 정도 어, 이 차가 알피엠을 높였습니다. 지금 이 친구는 오! 이제 출력은 뭐 말할 필요도 없고 popping 사운드가 엄청납니다. 이천 알피엠에서 터진다는 건 정말 저속 회전에서도 잘 터진다는 거거든요. 야, 그럼 스포츠 플러스 하면은 천 알피엠에서 막 터지는 거 아니야?
어, 아, 삼천 알피엠에서는 더 많이 터지네. 오! 오! 다 터져요. 그냥 이천에서도 터지고 삼천에서도 터지고 <laughs> 사천에서도 터져요. 이게 구일일의 매력인가? 한번. 자, 삼천 알피엠 팝콘 소리. 자, 사천 알피엠 팝콘 소리 갑니다. 오! 오천 알피엠도 가보고 싶은데 지금 갈 수가 없어요. 비가 오고 차가 막혀서.
운복동 일삼공일.
운복동 일삼공일.
음.
아, 내비 괜찮은데?
많이 좋아졌다 그래도.
예. 음, 어, 빨리 누르는데도 괜찮았네. 운복동 일삼공일.
일삼공일.
어, 이거 잘 눌리네.
어, 진짜로.
괜찮은데요?
아, 세상 정말 좋아졌다. 이 계기판들도 시인성이 정말 좋네.
에, 에, 낮에 이렇게 밝은데도, 와, 이건 난 칭찬해주고 싶긴 하네.
이렇게. 그러니까. 어.
정말 잘 보이더라고요.
어.
아우, 죽이네. 아, 진짜 승차감 좋다.
아, 승차감 너무 좋네.
에, 아빠들이 가지고 놀기에 최고인 것 같아. 에이엠지고 M이고 끝났어. 말 그대로 포르쉐는 람보와 페라리를 겨냥하거든요. 가성비라는 말까지 포함을 시키면 성능까지도 말도 안 되게 해, 해버리니까.
자, 이런 럭셔리하고 성능이 받쳐주는 차는, 그리고 데일리 카로 쓸 수 있는 유일한 차예요, 사실은.
아, 맞아요. 페라리를 어떻게 데일리, 데일리를 써.
그러니까.
키로수 무서워서 그거 어떻게 타.
네. 갑자기 비가 오니까 wet mode로 바꾸고 싶어졌어요. 어, wet mode를 키니까 알피엠을 많이 낮추고 차의 전반적인 좀 제어가 많이 들어가는. 와, 이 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어, wet mode를 키니까 배기 사운드가 거의 안 납니다. 빗소리에 묻혀서 그런지 거의 안 나네요. 그래서, 어, 좀 집에 귀가하실 때나 아니면 조용히 해야 하는 밤에 골목길 같은 데에서는 wet mode를 키셔서 배기 사운드를 많이 줄이시면 전혀 주민들의 눈치를 안 봐도 된다는 점. 그러니까 정말 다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차인 게 가장 장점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구일일 한 대 있으면 기변병이 안 올 수가 있습니다.
구일일을 요약, 요약하라고 하면은 사륜이 아닌 버전을 타도 공통적인 분모로 깔면서 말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깔끔함.
이 차의 완성도, 편안함. 아, 외계인을 고, 고문했단 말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사람이 노력할 수 있는 끝, 연구한 데이터와 이 담금질의 끝판왕, 그러면서도 현재 진행형으로 발전하고 있는 포르쉐. 더 이상 이 구구이 다음 세대의 구일일들은 어떻게 변할 것인가. 반세기가 넘는 세월 동안 구일일은 우리에게 가슴 끓어오르는 첨단 기술과 그리고 성공의 상징이었습니다. 다음 한 세기에도 이 구일일을 이 역할을 할 이 넓은 베리에이션으로 포르쉐를 지지하는 상징적인 이 구일일이 어떻게 발전할지가 저는 정말 주목되고요. 영업사원의 컨셉으로 오늘 좀 제작을 하신다고 하셔서 거기에 좀 맞추다가 결국에는 포르쉐 감동과 예찬으로 영상이 점철이 됐습니다. 점철. 네, 데저트 이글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아저씨가, 아재가 <laughs> 지금 포르쉐를 몰고 이 멀리 영종도까지 왔는데, 오는 동안에 이렇게 편안하고 빠르고 하차감까지 있는 이 포르쉐, 기본적으로 이름값을 하는 이 포르쉐 자체 굉장히 추천해 드립니다.
자, 저희한테 꼭 사세요. 두 번 사세요, 포르쉐.
그럼요. 아재들의 이야기가 괜찮았다 라고 생각하시면 위더레이서 팀인 일 번을 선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 번을 선택해 주세요.
와, 정말 구구일을 타시는 분들은 구구이를 타시면 좀 배 아플 정도로 이렇게 많이 변화를 줘도 되나 할 정도로 굉장히 큰 변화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이 포르쉐 특유의 아이덴티티, 어, 본 느낌은 잘 살려서 지금까지 잡아오고 있으니까요. 평소에 포르쉐 이 외계인 바이러스에 맞아서 포르쉐 아니면 안 돼! 하시는 분들은 한번 과감하게 이번 새로 나온 구구이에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기호 삼 번 다운이었고요. 어, 제 설명이 가장 와 닿으셨고 저의 이 매력에 빠지셨다면 저 다운이 삼 번 꼭 뽑아주세요. 안녕!